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에 사는 엄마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독일어 컨텐츠 해볼게요. 제가 홈오피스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부터 해볼까요? 홈오피스. 홈오피스를 하다 독일어로 뭐라고 할까요? Ich mache Homeoffice? 아니고요. Ich arbeite im Homeoffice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홈오피스 안에서 일을 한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그래서 제가 홈오피스를 하고 있는데 요새 타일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수랑 전화를 하면서 제가 어떤 타일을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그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생긴 거였냐면 이렇게 길다란 직사각형의 타일들이 이렇게 엇갈려가면서 붙어있는 이 모양을 설명하고 싶었어요. 근데 잘 못했는데 사수가 단어를 하나 던져준 게 versetzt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제가 잘 쓸 수 있을까를 찾아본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단어 versetzt는 동사 versetzen에서 나왔어요. versetzen이라는 뜻은 옮기다, 옮겨놓다 라는 뜻이고요. 가장 많이 쓰는 관용구로는 Berge versetzen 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산을 옮기다, 불가능한 일을 행하다 라는 뜻으로 쓰인대요. 그래서 얘를 이제 구글에 검색하다 보니까 이런 타일을 접합하는 시공의 종류를 알게 되더라고요. 가장 먼저 나오는 애는 Kreuzverband라는 거더라고요. Kreuzverband라는 설명 밑에 나오는 그림이 이런 거예요. 정사각형 타일들이 줄눈을 이렇게 일자로 맞춰서 시공되는 종류를 말하더라고요. 여기서 Verband는 der Verband에서 붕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를 접합해주는 걸 말하겠죠. 이 Kreuzverband를 설명하는 괜찮은 문장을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Hier bilden die Ecken der Fliese. 제가 좀 못 쓰죠? Mit der Fuge ein Kreuz. Das heißt, Dass die Fliesen, 여기 Fliesen일 것 같은데 plural일 것 같은데, in einer Reihe verlegt werden, ohne dass die Fugen versetzt werden. 오, 여기 드디어 이 단어가 나왔어요. Versetzt. 문법은 대충 넘어가고요. 단어 위주로, 건축에서 쓰이는 단어 위주로 볼게요. 여기 이 Ecke는 모서리를 뜻하고요. Fliese가 타일인데 die Fliese고요. 복수형이 n을 붙여서 n, Fliesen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Fuge, die Fuge로 접합부를 말하고요. 복수로는 Fugen, n이 역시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해석하자면 그러니까 타일들이 그 접합부와 모서리로 만나서 이 Kreuz 십자가 모양의 뭐 십자가 모양을 만든다는 거고요. Das heißt, 즉 그 타일들은 한 줄에 위치해 있고 이 verlegen, verlegt는 verlegen에서 왔겠죠? Verlegen은 이 versetzen이랑 비슷한 뜻이더라고요. 뭐 옮기다, 이전하다, 미루다, 그리고 놓고 잃어버리다 라는 뜻도 있대요. 다시 돌아가면 이 타일들은 한 줄로 놓이는데 이 Fuge들이, 이 접합부들이 서로 versetzt 되지 않게 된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versetzt 되지 않게 이렇게 선을 맞춰서 놓인다는 거겠죠. 그 다음 나오는 예시가 제가 하고 싶은 이거 der Halbverband 라는 거예요. 위에 했듯이 이렇게 직사각형의 타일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이것도 제가 문장을 하나 가져왔어요. Jede neue Fliese wird auf die Mitte der vorherigen gesetzt Somit wird die Platte von Reihe zu Reihe jeweils um die Hälfte versetzt. Versetzt. 자, 여기 또 나왔어요. Versetzt. 얘도 해석해 볼게요. 각각의 새 타일들은 전에 놓여진 애들의 중간에 놓여지고 auf die Mitte 중간에, 그 말은 그 새로 놓인 애, 이 Fliese를 Platte가 받아줬고요. 줄별로 Reihe zu Reihe 각각 반씩 um die Hälfte versetzt. 그러니까 반씩 밀린다는 얘기예요. 제가 생각했던 거는 die Fliesen sind versetzt라고 쓸 수 있는 건지, 이게 제일 간단해 보이죠. 아니면 die Fuge라고 해야 되는 건지 사실 궁금했는데 사실 이건 다 틀린 것 같아요. 이렇게 sein 동사에다가 versetzt를 붙일 수는 없는 것 같고 얘처럼, 그러니까 얘도 지금 수동태로 썼잖아요. wird versetzt. 얘처럼 die Fliesen werden versetzt. 이렇게 써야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문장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맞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저는 앞으로 이 문장을 쓸 겁니다. Die Fliesen werden versetzt. 그리고 번외로 정사각형을 독일어로 뭐라고 할까요? Das Quadrat 이라고 해요. 이런 정사각형이란 뜻이 있고 또 하나로는 제곱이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어떤 면적을 설명을 할 때 뭐 10 Quadratmeter라고 하면 10제곱미터라고 설명을 하고요. 이렇게 직사각형은 das Rechteck 이라고 많이 써요. 그래서 형용사로는 rechteckig. 얘도 정사각형 형용사로는 quadratisch. 아, 이게 보면 Rechteck이라고 하면 90도고 Eck은 모서리잖아요. 그러니까 90도 모서리인 걸 다 쓰는 것 같은데 직사각형을 이라고 이제 직사각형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Quadrat이라고 해야 정사각형을 가지고 있는 거고, 이 Quadrat이랑 비슷한 게 Quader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완전 다른 말인데 Quader, der Quader, 이거는 직육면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Quader는 부피고 Quadrat은 정사각형, Rechteck은 직사각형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번외로 이런 이제 시공 종류 중에 유럽에서 꽤 자주 쓰이는 게 Fischgrätverband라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그 물고기의 등뼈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Grat이 der Grat 해서 산마루라는 뜻도 있고요. 건축 용어로는 der Dachgrat이라고 하면 지붕의 닥마루라고 한대요. 이게 어디냐 정확하게 이제 지붕이 이렇게 생긴 지붕이 있어요. 이게 좀 잘 못 그렸는데 이렇게 지붕이 조금 더 이렇게 된 거, 조금 더 기울어진 거. 여기는 First라고 하고요. 여기를 Grat이라고 한대요. 여기. 이 지붕 형태는 Walmdach이라고 하고요. B가 아니야. W, Walmdach. 그렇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건축 독일어를 해봤는데 잘 모르겠네요. 일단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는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혹은 관심 있으시다면 댓글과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